아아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국민연금법 제십삼 조 임의계속가입자부터 계속하겠습니다. 제일 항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제육 조 본문에도 불구하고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민연금공단에 가입을 신청하면 임의계속가입자가 될 수 있다. 이 경우 가입 신청이 수리된 날에 그 자격을 취득한다. 굉장히 여러 번 개정됐네요. 제일 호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로서 육십 세가 된 자, 다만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자는 제외한다. 가. 연금보험료를 납부한 사실이 없는 자. 나. 노령연금 수급권자로서 급여를 지급받고 있는 자. 다. 제칠십칠 조 제일 항 일 호에 해당하는 사유로 반환일시금을 지급받은 자. 이 호 전체 국민연금 가입기간의 오분의 삼 이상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직종의 근로자로 국민연금에 가입하였거나 가입하였던 사람 이하 특수직종 근로자라고 한다. 으로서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 노령연금 급여를 지급받지 않는 사람. 가. 제육십일 조 일 항에 따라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사람. 나. 법률 제삼백구십 삼천구백이 호 국민연금 국민복지연금법 개정법률 규칙 제오 조에 따라 특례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사람. 제이 항 임의계속가입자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면 탈퇴할 수 있다. 제삼 항 임의계속가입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게 된 날에 다음 날에 그 자격을 상실한다. 다만 삼 호의 경우 임의계속가입자가 납부한 마지막 연금보험료에 해당하는 달의 말일이 탈퇴 신청이 수리된 날보다 같거나 빠르고 임의계속자가 희망하는 경우에는 임의계속가입자가 납부한 마지막 연금보험료에 해당하는 달의 말일에 그 자격을 상실한다. 일 호 사망한 때, 이 호 국적을 상실하거나 국외로 이주한 때, 삼 호 제이 항에 따른 탈퇴 신청이 수리된 때, 사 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상 계속하여 연금보험료를 체납한 때. 십삼 조가 좀 긴데요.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제십삼 조 임의계속가입자. 제일 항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제육 조 본문에도 불구하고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보건복지부령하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민연금공단에 가입을 신청하면 임의계속가입자가 될 수 있다. 이 경우 가입 신청이 수리된 날에 그 자격을 취득한다.
일 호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로서 육십 세가 된 자. 다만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제외한다. 가. 연금보험료를 납부한 사실이 없는 자. 나. 노령연금 수급권자로서 급여를 지급받고 있는 자. 다. 제칠십칠 조 제일 항 일 호에 해당하는 사유로 반환일시금을 지급받은 자. 이 호 전체 국민연금 가입기간의 오분의 삼 이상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직종의 자로서 국민연금에 가입하거나 가입하였던 사람으로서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 노동연금 급여를 지급받지 않은 사람. 가. 제육십일 조 일 항에 따라 노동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사람. 나. 법률 제삼천구백이 호 국민연금, 국민복지연금법 개정법률 부칙 제오 조에 따라 특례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사람. 제이 항 임의계속 가입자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면 탈퇴할 수 있다. 제삼 항 임의계속 가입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게 된 날에 다음 날에 그 자격을 상실한다. 다만 제삼 호의 경우 임의계속 가입자가 납부한 마지막 연금보험료에 해당하는 달의 말일이 탈퇴 신청이 수리된 날보다 같거나 빠르고 임의계속 가입자가 희망하는 경우에는 임의계속 가입자가 납부한 마지막 연금보험료에 해당하는 달의 말일에 그 자격을 상실한다. 일 호 사망한 때, 이 호 국적을 상실하거나 국외로 이주한 때, 삼 호 제이 항에 따른 탈퇴 신청이 수리된 때, 사 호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상 계속하여 연금보험료를 체납한 때. 제십사 조 자격 등의 확인. 제일 항 국민연금공단은 가입자의 자격 취득 상실 및 기준 소득 월액에 관한 확인을 하여야 한다. 제이 항 가입자 자격의 취득 및 상실은 제십일 조부터 십삼 조까지의 규정에 따른 자격의 취득 및 상실 시기에 그 효력이 생긴다. 제삼 항 제일 항에 따른 확인은 가입자의 청구, 제이십일 조에 따른 신고 또는 직권으로 한다. 제사 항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는 언제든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격의 취득, 상실, 가입자 종류의 변동 및 기준소득 월액의 변동에 따라 확인을 청구할 수 있다. 제목 개정 이천십육 년 십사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사 조 자격 등의 확인. 제일 항 국민연금공단은 가입자의 자격 취득, 상실 및 기준소득 월액에 관한 확인을 하여야 한다.
제이 항 가입자 자격의 취득 및 상실은 제십일 조부터 십삼 조까지의 규정에 따른 자격의 취득 및 상실 시기에 효력이 생긴다. 제삼 항 제일 항에 따른 확인은 가입자의 청구, 제이십일 조에 따른 신고 또는 직권으로 한다. 제사 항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는 언제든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격의 취득, 상실, 가입자 종류의 변동 및 기준소득 월액의 변동에 관한 확인을 청구할 수 있다. 십오 조 사망의 추정. 사고가 발생한 선박 또는 항공기에 탔던 자로서 생사를 알 수 없거나 그 밖의 사유로 생사를 알 수 없게 된 사람은 가입자의 자격 확인 및 연금의 지급과 관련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사망한 것으로 추정한다. 이천십육 년 개정되었습니다. 제십오 조 사망의 추정. 사고가 발생한 선박 또는 항공기에 탔던 자로서 생사를 알 수 없거나 그 밖의 사유로 생사를 알 수 없게 된 사람은 가입자의 자격 확인 및 연금의 지급과 관련하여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사망한 것으로 추정한다. 제십육 조 가입자 증명서. 제일 항 국민연금공단은 가입자가 희망하는 경우 가입자에게 국민연금 가입자 증명서를 내주어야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에 따른 증명서를 기재하여야 할 내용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삼 항 제일 항에 따른 증명서의 교부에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 십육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육 조 가입자 증명서. 제일 항 국민연금공단은 가입자가 희망하는 경우 가입자에게 국민연금 가입자 증명서를 내주어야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에 따른 증명서에 기재해야 할 내용은 대통령으로 정한다. 제삼 항 제일 항에 따른 증명서의 교부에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 속도가 좀 있네요. 제십칠 조 국민연금 가입기간의 계산. 제일 항 국민연금 가입기간 이하 가입기간이라 한다. 는 월 단위로 계산하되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다음 달부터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이 속하는 달까지로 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자격을 취득한 날이 속하는 달은 가입기간에 산입하되 가입자가 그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이 속하는 달의 자격을 다시 취득하면 다시 취득한 달에 중복하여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일 호 가입자가 자격을 취득한 날이 그 속하는 달의 초일인 경우는 자격 취득일이 속하는 달에 다시 그 자격을 상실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제이 호 임의계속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경우. 삼 호 가입자가 희망하는 경우. 제이 항 가입기간을 계산할 때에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기간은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다만 사용자가 근로자의 임금에서 기여금을 공제하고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내지 아니한 기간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기간을 근로자의 가입기간으로 산입한다. 이 경우 일 개월 미만의 기간은 일 개월로 한다. 제삼 항 국민건강보험법 제십삼 조에 따른 국민건강보험공단 이하 건강보험공단이라 한다. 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근로자에게 그 사업장의 체납사실을 통지한 경우에는 제이 항 단서에도 불구하고 통지된 체납월의 다음 달부터 체납기간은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이 경우 그 근로자는 제구십 조 일 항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기여금을 건강보험공단에 낼 수 있다. 제사 항 칠십칠 조에 따라 지급받은 반환일시금이 제오십칠 조 일 항에 따라 환수할 급여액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를 반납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에 상응하는 기간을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십칠 조를 한 번 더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십칠 조 국민연금 가입기간의 계산. 제일 항 국민연금 가입기간 이하 가입기간이라 한다. 월 단위로 계산하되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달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부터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에 속하는 달까지로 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자격을 취득한 달이 속하는 달은 가입기간에 산입하되 가입자가 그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에 속하는 달에 자격을 다시 취득하면 다시 취득한 달을 중복하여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말이 좀 어렵지만 여러 번 읽어보면 됩니다. 일 호 가입자가 자격을 취득한 날이 그 속하는 달의 초일인 경우 자격 취득일이 속하는 달에 다시 그 자격을 상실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이 호 임의계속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경우. 삼 호 가입자가 희망하는 경우. 제이 항 가입기간을 계산할 때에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기간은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다만 사용자가 근로자의 임금에서 기여금을 공제하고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내지 아니한 기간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기간은 근로자의 가입기간에 산입한다. 이 경우 일 개월 미만의 기간은 일 개월로 한다.
제삼 항 국민건강보험료 제십삼 조에 따른 국민건강보험공단 이하 건강보험공단이라 한다. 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근로자에게 그 사업장의 체납 사실을 통지한 경우에는 제이 항 단서에도 불구하고 통지된 체납월의 다음 달부터 체납기간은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이 경우 그 근로자는 구십 조 일 항에도 불구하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기여금을 건강보험공단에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제사 항 제칠십칠 조에 따라 지급받은 반환일시금이 제오십칠 조 일 항에 따라 환수할 급여에 해당하는 경우 이를 반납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에 상응하는 기간을 가입기간에 상입하지 아니한다 고 합니다. 지금 좀 속도를 냈는데요. 분량이 좀 애매해서 다음 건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